육군이 제15회 M&S 국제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틀 동안 진행되는 학술대회에선 M&S 발전 성과와 미래 방향에 대한 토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개회식 현장을 전혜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M&S는 모델링과 시뮬레이션의 약자로 전장 환경을 모형화해 모의 실험을 하는 등 실제 실행이 제한되는 현상에 대해 분석하고 예측하는 방법입니다. 첨단과학기술 강군 육성의 핵심 수단 M&S라는 주제로 열린 제15회 육군 M&S 국제학술대회는 육군 참모총장 주관으로 열렸으며 육군본부와 대전광역시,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.
국방혁신 4.0을 기본으로 현재와 미래 위협에 대응 가능한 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육군으로 변화하고 군 복무가 자랑스럽고 존중받는 육군을 실현하기 위해 혁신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.
행사는 정예지상군 육성을 위한 M&S 발전에 대해 군산 학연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관계자들의 지식 교류와 상호 협력을 증진하기 위해 열렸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지난 2년 동안 온오프라인으로 진행된 행사는 모처럼 대면으로 진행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직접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. 개회식은 육군참모총장 대회사, 환영사, 주요 인사들의 기조연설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김용우 전 육군참모총장, 이광형 카이스트 총장과 한국수자원공사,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요 인사들이 기조연설을 하며 M&S의 중요성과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K-워터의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대독한 박노혁 한국수자원공사 연구원장은 첨단 과학기술을 통한 디지털 전환의 중요성과 방안을 소개했습니다. 영상으로 회의에 참석해 기조연설을 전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서 토마스볼 본부장은 게임, 연습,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을 위한 기술 탐색을 주제로 국방 메타버스 접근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개회식에 이어 전시장 내 전시 참관 부스가 설치돼 국내외 최첨단 장비와 기술을 체험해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국방뉴스 전혜주입니다.